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 이제 요즘 많이 더워졌는데 이제 그 더위를 날려버릴 더미믹. 뭔가 퀄리티가 좋아졌어요. 원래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원래 퀄리티 좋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. 야, 맞아. 이거 와, 야, 개쩌는데 이거 더미, 더미믹 업데이트 개세게 되는데? 자, 그럼 지금 시간이 없어서 딱 한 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강심장이, 아, 깜짝이야. 제가 강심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놀라지 않아요, 저는. 저는 절대 이런 걸로 놀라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깜짝이야, 씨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전 놀라지 않았어요. 소리 좀 줄여야 돼. 알았어, 알았어. 노인에게 줄게요. 어차피 피부와 뼈가 전부입니다. 뭔 소리지? 노인이 누군데? 노인이 누군데? 니들이 뭔데 나를 노인한테 넘기겠다는 거야? 짜증나니? 뭘 해야 되는 거야, 여기서? 얘 뭐야? 이빨을 안 닦으셨나? 되게 어두워요? 아, 깜짝이야. 아이, 뭐야, 이 팔이. 일단 저건 아닌 것 같고. 제 예전에 이거 친구랑 해봐가지고 아는데 뭘, 뭘 꽂는 건데? 야, 아마 귀신 돌아다닐 거예요, 귀신. 저는 절대 이런 거에 놀라지 않는 레전드 성격이기 때문에. 어우! 안녕하세요? 얘가 노인인가? 여기 없, 여기 안 있을게. 뭘 봐? 문 어떻게 열어? 아저씨 문 어떻게 열어요? 아니, 쳐다보지 말고 문 어떻게 여냐고. 일단 뭐 아직 때가 아닌 것 같네요. 아닌, 이건가? 이게 뭐예요, 아줌마? 아니, 아저씨? 어떻게 여냐고요, 문. 뭐 심장, 아, 아까 심장 있었는데 그거 얘한테 말 걸고 심장을 이렇게. 아, 그치. 어이, 오, 오. 심장을 이렇게 꽂는 거구나. 이거 뭔 말인지 완벽하게 이해했어. 심장 어디 있었더라, 아까?
얘 문이 안 열려요. 문 열리는 데가 있고 안 열리는 데가 있어요. 근데 저거 열면 뭐 주나? 내가 방금 심장을 찾았었는데 그 심장이 어디 있더라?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. 뭐 두근두근 두근두근. 어, 이제, 오, 이제 집어진다. 무소리가 빨리 가도록 할게요. 두근두근 소리 나는데, 오. 역시 제 예상이 맞았어요. 역시 저는 정말 똑똑합니다. 이제 꽂으면? 오, 깜짝이야. 뭐야? 뭐지? 이제 저기 문을 열 수 있겠죠? 열렸네, 그냥? 저 따라가면 되나? 이 사람 무슨 반딧불이 같은 게, 어? 안녕히 계세요. 뭐야? 어, 살려줘요. 시작해! 아이, 멍청아, 왜 여기서 시작해? 아까 여기로 갔다가 죽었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로, 여기에 길이 있었구나. 아니, 어차피 부셔질 거면 이거 자, 짜증나, 진짜. 추격선이에요, 추격선? 뭐야, 이거. 씨, 살려줘. 아, 소리 그만 질러. 시끄러워. 괴물이 없어졌어요. 잠시만요. 괴물 없어진 게 더 무섭거든요? 이건 뭐야, 이거. 문을 닫는 거구나. 괴물 없어진 게 더 무서운데 여기서 이제 뭐를 해야 되는 걸까요? 괴물이 아마 이쯤에 있을 텐데. 아니, 길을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놨어. 왜 이렇게? 이제 찾을 수가 없잖아. 어, 뭐야? 어? 저게 뭐지? 뭐야, 이거. 와! 밑으로 내려왔다. 저게 뭘까? 이게 뭐세요? 쟤 뭐 이상한, 이상한 게 있는데? 저 나무까지는 뭘까요? 뭐 이상한 데로 와줬는데. 그냥 도대체 어디지, 여긴? 여기 이렇게 있다. 이걸 이제 딱 잡고 아까 그 처음 있던 곳으로 쭉 가면 된다. 이건 뭘까요? 지금 너무 긴장이 됩니다. 얘한테 이렇게. 아, 지금 뭐야, 씨, 왜 여기서 태어나요? 살려줘.
얘 들어와봐, 이 멍청아. 니 키 커가지고 여기 못 들어오지, 이 키다리야.
너무한 거 아니냐고.
얘한테 이렇게. 얘 왜 안 먹어요? 갖고 가면 먹는 거 아니었어? 발소리가 딱 들리거든요. 제 바로 앞에 있는 발소리가. 진짜 너무 무서운데요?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? 살려줘. 키다리 아저씨 여기 들어와봐. 키다리 아저씨. 키다리 아저씨 왜 못 들어오는 거 아니었어? 키다리 아저씨 얘 못 들어오는 거 아니었어요? 키다리 아저씨 그냥 들어오는데? 일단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다음에 친구랑 한번 해봐야겠네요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댓글로 한 번씩 알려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